이 추수감사주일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예, 고 정주영 회장이 전국 경제인연합회 회장으로 있을 때 그때 모임에 참석을 했었는데요. 네, 한쪽 눈을 안대로 이렇게 눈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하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회장님께 물어봤어요. 회장님, 참 불편해 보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정주영 회장이 다음과 같이 말을 했다고 하죠. 아니에요. 오히려 일목요연하게 보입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한눈에 다 보입니다. <laughs> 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무리 눈이 아프고 있다 할지라도 오히려 장점이 있다라고 그렇게 그 속에서 좋은 선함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플 때, 그리고 힘들 때 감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반드시 선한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래밭에서 이렇게 쇳가루가 그 안에 같이 섞여 있는데 어떻게 이 모래밭에서 쇳가루를 얻어낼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얻어낼 수가 있죠? 거기다가 자석을 딱 갖다 놓으면 이 쇳가루가 딱 달라붙게 되죠. 이 자석이 바로 감사입니다. 여러분이 감사하면 하늘에 온갖 좋은 것들이 다 달라붙게 되고 인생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그렇게 구원하고 제자들을 세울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그것을 세울 수가 있었을까요? 두 가지의 비결을 이야기한다면 첫 번째는 성령의 능력이고요. 두 번째는 감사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고 그리고 주의 성도들에게 늘 감사를 표현했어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마음으로만 간직한 것이 아니라 감사를 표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서신서를 여러분 읽으시고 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감사의 표현이 참 많습니다. 바울은 늘 감사의 표현을 적극적으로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골로새서 말씀 속에서도 보면 감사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 골로새 교회가 어려움이 있었어요. 이단들이 그들을 흔들고 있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도들을 핍박하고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그들이 너무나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들을 향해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네 가지를 감사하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감사를 보면요. 예, 우리 3절과 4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아멘. 예, 오늘 말씀 속에 바울이 네 가지를 감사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 너희의 믿음이 있음을 감사하고 있어요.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지만 불평하고 불만하고 분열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어땠어요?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있음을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을 지키고 있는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감사는 이 말씀 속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감사하고 있어요. 어려움이 있지만 서로 다투고 싸운 것이 아니라 사랑을 서로 하고 있는 것에 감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천국이죠. 이곳이 정말 천국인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감사는 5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아멘. 예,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있어요. 너에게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있다. 예, 어떻게 하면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있어요? 그들 가운데 복음의 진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소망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 코로나 상황 속에 늘 소망을 가지고 계셨습니까? 예. 여러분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있습니까? 코로나 중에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 복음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이처럼 하늘에 쌓아둔 소망이 여러분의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예, 이것에 대해 감사하고 있고, 네 번째는요, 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이 복음이 이미 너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아멘. 자, 열매를 맺어 자라는 것을 감사하고 있어요. 아, 너희가 열매를 맺어 자라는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고 자라는 것에 대해 감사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어려움에도 이 코로나 상황에도 열매를 맺고 자랄 수가 있어요? 자, 이 말씀에 힌트가 있죠? 자, 힌트가 무엇입니까? 그 비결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예요. 내가 태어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의 모든 자라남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계셨고 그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자녀들을 키우고 직장에 다니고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지속될 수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나갈 때 정말 그 가운데 열매를 맺고 자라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떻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재벌 록펠러에게 물어봤어요. 사람이 얼마나 가져야 행복할까요? 예. 록펠러는 뭐 수십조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예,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그 대답을 했어요. 사람들이요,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금만 더 가지면 행복하게 여깁니다. 이게 사람들의 습성이라는 거예요. 만족할 줄 모르는 게 사람들의 습성이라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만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어려움이 와도 만족하는 거예요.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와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어떤 선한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 계획하고 계시는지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바울은 항상 우리에게 강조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뜻이죠? 범사에 감사하면 감사의 열매를 맺기 때문이에요. 항상 기뻐하면 삶의 기쁨의 열매를 맺게 돼요. 실제로 기쁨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쉬지 말고 기도하면 반드시 기도의 응답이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법칙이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때 놀라운 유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에도 감사하면 근심과 두려움이 떠나가게 돼요. 이 카드빚을 언제 갚지? 어떻게 하지? 그 두려움이 떠나가고 그 가운데 감사하면 점차 재정 문제도 해결이 되고 마침내 넉넉함의 삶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질병에도 감사하면 모든 사람은 언젠가 물론 죽게 되지만 그럼에도 감사할 때 두려움이 사라지고 또 치유의 능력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에도 감사하면 불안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문제 해결책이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일상의 모든 삶 가운데 감사하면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한 대로 감사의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사하기 시작할 때 사탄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사탄은 멈추게 됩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사탄은 멈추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탄은 도망가게 됩니다. 도저히 우리를 가까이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이 울창한 나무가 되어 크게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넘치는 감사의 삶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삶을 같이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고백을 이 시간 함께 나누며 우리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감사 제단을 쌓아 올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 날 구원하신 주 감사 1절만 찬양하고 같이 나누도록 할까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하겠습니다.